네, 개인 사업자의 성실 신고가 있다면 법인에는 이제 외부 감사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외부 감사가 그, 그 외부 감사인의 검토만 받으면 됐었는데 법이 개정돼서 지금 공인회계사로부터 회계감사를 받아야 하는데, 예, 이 부분에 대해서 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외부 감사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네, 네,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나의 일기장을 검사를 제 삼자한테 이제 객관적인 전문 지식을 가진 사람한테 받는 거기 때문에 공신력이 제고가 되고요.
네. 그렇죠. 예, 네,
이렇게 공신력이 있다 보니까 뭐 외부 자금이라든지 뭐, 뭐 대출을 받는다든지 상장이라든지 엠앤에이 우리 회사를 매각할 때도 유리할 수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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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내부적으로도 사실 회계, 진짜 제대로 회계 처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 회계 처리를 통해서 뭐 이 당기 순이익이 얼마고 앞으로 이제 성장률이 좀 줄어들고 있고 현금 흐름은 좀 어렵고 이런 걸 통해서 의사결정을 한 데 있어서 좋은 자료가 될 수 있다는 것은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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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문제는 감사를 통해서 누군가 감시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관행적으로 조금씩 했던 실수들이라든지 회계 처리들 그런 것들도 결제가 힘들어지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비용 부담이 아무래도 있겠죠. 외부 감사 비용이 확실하게 있고요.
음, 네,
그리고 관련된 행정 처리에 있어서도 좀 난이도가 올라가죠.
네, 네,
직원들도 이제 단순히 뭐 중소기업 회계 기준이라든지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는 좀 쉽게 처리하던 것도 이제 좀 어렵게 좀 회계 처리를 받아야 된다는 점도 있겠고요.
네, 네,
그리고 관련된 우리 장부가 어, 재무제표가 정확하게는 공개가 되고 있다는 것이 좀 불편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비상장에서는 사실 이제 비공개도 사실 가능한데 외감은 다트해 보니까 막 검토 의견에서 거의 뭐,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상장회사가 아니더라도 공개가 되죠.
그렇다면 외부 감사의 대상이 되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일단은 주식회사랑 유한회사를 각각 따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가장 많은 주식회사를 보면은 직전 삼 년도 말 기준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기준에서 동그라미 두 개가 해당되면은 외부 감사 기준입니다.
네, 네. 두 가지 이상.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두 가지가 해당되면은 자산총액이 백이십억 이상이시거나 부채가 칠십억 이상, 매출액이 백억 이상, 종업원 수가 백 명 이상이다.
음, 네,
이 네 가지 요건 중에 두 가지가 해당되시면은 외감 대상이십니다.
음, 네,
유한회사의 경우에는 세 가지가 해당이 돼야 됩니다.
네, 네,
백, 자산이 백이십억 이상, 부채 칠십억 이상, 매출액 백억 이상, 종업원수 백 명 이상, 사원수 출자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음,
오십 명 이상이면은 이 중 세 가지가 해당된다. 그러면 외감 대상이고요.
네,
다만 여기에 두 가지, 세 가지가 해당되지 않더라도 자산총액이 오백억 이상이거나 매출액이 오백억 이상이면은 무조건 외감 대상입니다.
네, 음, 네.
자산 총액이 오백억, 매출액이 오백억 이상인 경우에는 두 가지를 보는 게 아니라 무조건.
네, 그러면 그냥, 그냥 무조건 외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회사 형태가 한 명에서 합자회사도 있잖아요. 거기는 대상이 아니에요?
네, 외감 대상이 아닙니다.
아, 오로지 주식회사랑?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유한책임회사로 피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네. 음,
물론 이 부분도 금감원에서 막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유한회사, 그 외감 회피하려고 유한회사를 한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구나.
유한책임회사.
아, 유한책임.
아, 유한회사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아, 네네네.
네.
그럼 외부 감사 적용 대상이 되면 어떤 뭐 관리를 받게 되는 건가요?
이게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이- 인터뷰라든지 이제 외부 감사 인원들이 와가지고 보통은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이런 거래에 대해서 어떻게 이루어졌고 왜 이렇게 했고 이제 증빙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관련돼 가지고 지적사항을 적시하기도 있고요.
네,
관행적으로 해오던 거에 대해서 오류가 발견되면은 뭐 한정이나 부적절 의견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불이익이 있겠죠.
네, 네,
아무래도 대출 심사를 그동안 장부가 그동안은 이제 회계사나 세무사가 우리 기장님 해주신 분들이 도장이 찍어진 걸로 대출이라든지 심사를 받았었는데 외부 감사 의견이 부적절인 한정으로 나와버리면은 제가 대출 심사하는 입장에서는 제출을 잘 안 해주려고 하겠죠, 아무래도.
음, 네, 네, 음, 네, 음. 만약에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 이제 십이월 삼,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결산을 끝내놓고 나서 요거를 이제 이제 내년 삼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주총을 딱 했어.
네, 그렇죠. 음,
그 결과로 이제 아까 뭐 두 가지 요건을 뭐 충족을 해서 외감이 됐다.
결산해가지고요.
예, 그러면은 언제적부터 이제 그거를 보고서를 제출하는 건가요?
네, 제가 그 기준 때 말씀드린 직전 삼 년도 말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네,
올해 거를.
예,
그럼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해서 감사를 받아야 말아야 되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도가 결산이 어떻게 이루어졌냐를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결산을요? 음, 음, 음.
네, 뭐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 이 년도에 매출액이 오백억이다.
네,
그럼 이십삼 년도 나중에 신고하실 때 어, 감, 재무제표를 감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네. 아, 그 결산할 때 감사 보고서 같이 같이 제출해야 되겠구나.
그렇죠, 그렇죠.
아, 네. 그럼 본격적으로 외부 감사 회피와 관련된 네, 질문을 쏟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감사를 회피하거나 어, 지연시킬 전략으로 전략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은 이게 외감 회사들이 아니기 때문에요.
네,
적절한 회계 처리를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점들을 우리가 파고들 수가 있겠죠.
네,
우리가 뭐 자산 기준, 부채 기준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부분을 파고들 수가 있겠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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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산을 감소시키거나 부채를 줄이는 방법이 있겠죠. 자산을 감소시키는 방법은 스텝업 소각을 한다든지 또는 감자를 한다든지 자기 주식을 취득한다든지 배당을 벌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회사의 유동성, 지금까지 쌓아온 이익을 좀 주주분들이 가져가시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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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용 관련돼 가지고 퇴직금 중간 정산이 가능하신 분들은 중간 정산하거나 본인이나 가족분들의 급여 아니면 전 직원의 급여를 좀 올리셔가지고 비용으로 계속 자산을 줄여 나가시는 방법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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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부실 자산과 관련돼 가지고 감액 처리를 안 하시는 경우도 많으세요.
네.
이제 근데 부실 자산들이라고 해서 우리 회계적으로 이걸 대손 처리라든지 그게 아니면 미리 대손 충당금을 잡을 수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올바른 회계 처리를 통해서 합법적으로 자산을 줄이도록 할 수가 있겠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세법상 한도상 감가상각비가 있습니다.
네.
근데 대부분 세법에 맞춰서 하실 거예요. 근데 우리 회계 기준에 따라서는 경자의 판단에 따라서 이제 감가상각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적법한 방법으로 회계랑 세법이랑 차이가 나진 않지만은 합리적으로 감가상각비를 우리 회계적으로 높게 인식할 수 있다 하면은 감가상각비를 제시를 해가지고 높게 제, 제한을 해가지고 자산 가치를 낮출 수 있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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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자산 감소의 효과는 사실 뭐 이제 일 년에 불과하니까 좀, 좀 단기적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하려면 이게 전문가와 이런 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부채 감소 전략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부채 기준도 있었죠. 네.
네.
부채를 줄이는 방법은 우리가 불필요하게 갖고 있는 부채들을 갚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차입금이라든지 외상대금, 우리 진짜 거래처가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보통은 우리 특수관계자, 뭐 우리 부모님 회사, 우리 자녀 회사, 아니면 진짜 친한 관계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서로 신뢰가 있으니까 그냥 안 갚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네. 맞아요.
근데 그런 것도 갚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부채 비율이라든지 부채 비율도 낮추겠죠.
네.
아무래도 그 부분에서 좋고 부채 감소를 낮춘다는 게 좋고요.
네. 네.
또 뭐 세법적인 얘기를 잠깐 넘어가가지고 장기성 특수관계자한테 뭐 차입금이라는 당연하고 외상대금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거를 차입금적 성격으로 의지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어, 어, 어.
세무조사를 하면서 불필요하게 이걸 왜 안 갖고 있냐?
네. 네.
특수관계자로부터 돈 빌린 게 사실상 아니냐.
네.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장기성 특히나 채권이나 뭐 채무 같은 경우에는 갚으시는 게 좋겠고요.
네. 네.
또 채권과 채무 혹시나 동일인에 대해서 뭐 매입처가 동일하고 매출처가 동일한 경우에는 상계를 통해 가지고 자산하고 자부채를 동시에 줄이는 방법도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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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감을 회피하는 전략으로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제 주변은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물적 분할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기업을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쪼개서 네.
아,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물적 분할을 통해서 어떤 큰 덩치 큰 회사를 이제 중간 크기의 회사로 쪼개는 방법도 외감을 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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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회사인데 좀 그렇게 하시는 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뭐 건설회사도 같은 경우에도 또 특히나 네, 그 건설 사업장별로 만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네.
애초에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어. 네. 네. 어쨌든 이런 외부감사 지연 전략은 자산은 백이십억, 부채는 칠십억, 매출은 백억. 이게 이걸 미만으로 낮추는 이런 전략을 이제 갖추는 때 필요한 전략인 것 같고요. 오늘 외부감사 회피 전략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가능하면 일기 검사 안 하는 게 낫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런 것들은 그 뒤늦게 아시는 것보다는 외감일 것 같다 미리미리 점검을 받으셔가지고 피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이런 전략을 살펴보고 장기적인 플랜으로 진행하실 수 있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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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발 빠르신 분들은 거의 뭐 이제 이 분기만 끝나도 벌써 삼 분기 때 가결산을 먼저 들어가시는 기업들도 많더라고요.
네, 결산해가지고 대비를 해야겠다. 넌 외감은 절대 안 된다.
그러니까.
네, 그런 경우도 있어가지고요.
네네네. 네.
미리 검사 받는 게 좋습니다.
예, 꼭 경험 많은 전문가하고 같이 실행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